예능계의 마이더스의 손으로 불리는 사람이 있는데요. 1박 2일, 꽃보다 할배, 삼시세끼, 윤식당 내놓는 프로그램마다 크게 성공시키는 연출자, 바로 나영석 PD죠. 그런데 최근 이 나영석 PD가 수많은 가수와 연예인 중에서 먼저 러브콜을 보낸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. 제작국 복도까지 술렁이고 편성 회의가 멈췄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는데요. 도대체 왜 그 많은 스타들 중에 왜 강문경이었을까요? 그 이유는 그의 소리를 한 번만 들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. 강문경의 목소리는 기교를 잔뜩 얹은 소리도 아니고 화려하게 미는 힘으로 만든 소리도 아닙니다. 어릴 때부터 판소리로 다져온 기본기, 오랜 무명 시절을 버티며 하루하루 쌓아온 시간, 그 모든 것이 그대로 배어있는 깊은 소리입니다. 그래서 단 한 소절만 들어도 듣는 사람이 멈칫하게 되고 마음속까지 찡하게 와 닿는다고 하죠. 짧은 순간인데도 그가 걸어온 길이 고스란히 느껴지기 때문입니다. 방송계가 먼저 움직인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. 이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들어본 사람은 왜 강문경을 선택했는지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할 정도니까요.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. 강문경을 향한 이 선택은 방송국들이 움직이는 방식까지 바꿔놓았고 트로트를 바라보는 시선조차 달라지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이례적인 연출을 하게 되면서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데 그 뒷이야기는 화면을 두 번 누르고 댓글 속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.